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야고보서 이 장의 키워드는 차별입니다. 사 절에서 말씀하죠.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많은 것을 가지고 좋은 옷을 입은 자는 존중히 여기고 가진 것이 없이 남루한 옷을 입은 자는 무시하는 차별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차별함이 없이 사람을 섬기고 대하는 것이 사랑이고, 그리고 이것을 실천하는 것과 연관지어서 말씀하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 곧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외적으로 가진 것이 많으냐 적으냐, 힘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을 대우하는 것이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어찌 보면 인지상정이겠죠. 왜냐하면 인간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 행동과 생각이 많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약하고 가진 것이 적은 자가 있다면 무시하게 되고, 가진 것이 많고 힘이나 권력을 가진 자가 있으면 고개를 숙이고 더욱 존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고 하신 말씀을 언급하면서 없는 자, 약한 자를 존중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힘이 없고 배경이 든든하지 않은 자라 할지라도 그 역시 존귀히 여기고 관심을 가지고 그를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가진 자, 힘 있는 자라고 해서 역차별을 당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오히려 그렇게 연약한 자에게 더 관심을 가지고 존중하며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으로, 물질로, 마음으로 섬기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차별이 없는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말씀하죠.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니라. 여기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내 몸과 같이 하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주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주님은 수많은 율법을 둘로 요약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이웃을, 사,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것이 최고의 법이라고 할 만큼 성도에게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우리는 이웃을 대함에 있어서 외적인 조건, 환경, 배경에 많이 좌우됩니다. 이에 따라서 차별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자, 그런데 본문은 그것이 죄라고 선언합니다. 구 절이죠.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명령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면 차별의 문제가 죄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한 명령으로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심판날에 책망과 또한 심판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도 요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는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심판의 자리에서 불순종하는 자들을 이 말씀, 곧 율법이 고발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는 율법을 의미하죠. 심판대 앞에서 율법에 의해서 정죄를 받을 뿐 아니라 결코 변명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되 특별히 본문의 말씀처럼 차별이 없이 서로를 섬기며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심판을 이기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더욱이 차별이 없는 사랑을 실천해야 될 또 하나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차별이 생기게 되는 이유 때문인데요. 차별은 이기심의 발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떠한 힘 있는 자는 존중하고 약한 자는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재물이든 권력이든 지식이든 어떤 것이든 그 사람에게 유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존중하거나 섬기거나 잘해줄 이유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조건적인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외적인 조건을 보는 것이죠. 자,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헬라어로 사랑은 네 가지가 있다고 했죠. 아가페, 스톨게, 필리아, 에로스. 이 중 아가페를 제외한 모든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내가 그에게 무엇인가를 바라고 잘 해주는 것이죠. 그러나 십자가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했죠. 조건이 전혀 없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죄악된 상태, 조건을 보셨다면 구원을 얻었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모두 영원한 멸망을 당해야 마땅한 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자격이 전혀 없음에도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고 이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차별이 없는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긍휼입니다. 십삼 절이죠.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느니라. 긍휼은 영어로 mercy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또는 compassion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여기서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함께 come, 고통이라는 뜻의 패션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없는 자, 연약한 자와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하는 것이죠. 이것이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경험하시고 체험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괴롭고 아픈 것을 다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고통하며 아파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긍휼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하죠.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다. 이중부정을 사용합니다. 강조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깊이 우리를 동정하신다는 것이죠. 여기서 동정이 긍휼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긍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셨고 조건이 없는 사랑으로 구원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도 긍휼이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가진 것이 많지 않고 약한 자들 입장에 같이 서야 하며 그리고 함께 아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보통 공감 능력이라고 하죠. 이러한 공감 능력, 곧 긍휼이 있을 때에 차별이 아니라 약한 자를 오히려 섬기고 존중하는 이웃사랑의 실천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은 사람의 외적인 조건에 의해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달라지는 차별을 행한다면 이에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심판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하죠. 무엇입니까? 바로 긍휼입니다. 다시 말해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며 섬겨야 하고, 이러한 사랑이 심판 때에 정죄의 심판 대신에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심판을 이기는 삶입니까? 죄인된 우리가 율법의 정죄에서 자유로울, 자유로울 수 있는 자는 없지 않습니까? 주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긍휼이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바로 긍휼함으로 차별이 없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주신 말씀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